위험한 생각이 들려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팔각을 넣어야겠어요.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배팅 준비. 아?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편법은 쓰지 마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불이 좀 약하군요.
한판 놀아보자고. <laughs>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올인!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 익숙한 느낌.
후발제인은 팔각을 넣어야겠어요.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아?
너의 의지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 또야.
조심!
내 허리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가만히 계시죠. 불이 좀 약하군요.
배팅 준비. <laughs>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올인! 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조심!
얼음 조각이 되어라!
올인!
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내가 맞춰버렸네. 응?
출발할 시간이야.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내 허리.
모든 분쟁이 사파. 무별 메아리.
한판 놀아보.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